안녕하세요. 페리스 가죽 공방 가가디입니다. 오늘은 가방 만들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금속의 종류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것이 아일렛이라고, 보통 가죽에 어떤 구멍을 내고 고리를 걸거나 이럴 때 가죽으로만 사용을 하시면 잡아당길 때 찢어지거나 부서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금속을 넣어서 여기를 보강하는 장치로 주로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두 번째 것이 솔트레지인데, 이 솔트레지는 주로 가방의 끈이나 어깨끈이나 이런 길이 조절을 할 때 주로 사용되어지는 금속입니다. 혹은 카드 지갑이나 이런 것에 잠금 장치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요 세 번째 보시는 게 가시매인데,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는 겁니다. 요거는 가죽 두 장을 이렇게 포개 놓고 두 장을 한꺼번에 겹칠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아일렛에 대해서 먼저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렛에는 이렇게 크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그 각 크기에 사용되어지는 이런 순놈과 안놈들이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 그 사이즈를 정확히 알고 공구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일렛을 치는 방법은 요 순놈의 사이즈에 맞는 도구를 펀치를 먼저 구멍을 뚫어줍니다. 펀치에 구멍을 뚫어주고 반드시 가죽을 뒤집고 순놈을 낀 다음에 가죽을 뒤집고 이 뒤집은 것을 안놈의 금속에 맞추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안놈을 이렇게 끼워 올려서 요 순놈의 리벳 도구에 구멍을 맞추고 번 정도 쳐주게 됩니다. 솔트레이지 치는 방법입니다. 솔트레이지는 치는 방법이 얘하고 이 큰 놈하고는 상관없이 작은 놈의 나사 부분과 나사 부분이 싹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로 구멍을 내줍니다. 구멍을 내주고 밑에서 를 넣고 위에서 잠궈주면 됩니다. 이렇게 잠궈주고 끝까지 잠근 다음에 힘을 주기 위해서 약 한 15cm짜리 철자를 잡고서 이렇게 돌려주면 더 꽉 잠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솔트레이지는 반드시 이렇게 반대편에도 구멍을 내줘야 됩니다. 그 구멍은 요 솔트레이지의 사이즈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런 경우는 지금 솔트레이지에 비해서 이 구멍이 좀 작습니다. 보통 이게 지금 7mm 정도, 8mm 정도 된다면 한 6mm 정도 되는 요 정도 구멍을 뚫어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반대편에다가 뚫어주고, 이 머리 크기보다는 반드시 작게 뚫어주셔야 됩니다. 뚫어주시고 요렇게 끼셔야 되는데, 이 구멍에 요런 일자로 된 날물로 구멍을 조금 확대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다 뚫느냐 여기다 뚫느냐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은 솔트레이지는 가방의 어깨끈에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게, 요걸 찢어주는 위치는 개고리가 붙은 쪽, 끝쪽이 아니라 개고리가 붙은 방향 쪽으로 찢어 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끼워 넣게 됩니다. 그러면 싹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는데, 이게 어느 쪽으로 힘이 돼서 잡아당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겨질 때 찢어진 쪽으로 잡아당겨지, 이렇게 거꾸로 이런 식으로 잡아당겨지면 찢어진 데가 계속 찢어지기 때문에 힘을 받는 방향의 반대 방향에 항상 찢도록 합니다. 그게 가방 끈으로 계산을 한다면 좌우 어깨끈에 개고리가 붙은 쪽을 찢어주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다음번이 요 가시매입니다. 가시매는 먼저 구멍을 뚫어 주시는데, 이게 통과할 구멍 정도를 순놈에다 맞추는 게 아니라 요 안놈에다가 맞추게 됩니다. 통과될 수 있는 정도의 구멍을 뚫어주게 됩니다. 역시 뚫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요건 아일렛과 마찬가지로 요런 종바리와 우찌라는 제품을 그 가시매용으로 사서 요렇게, 요거는 방향이 이리 끼던 아니면 얘를 먼저 끼던 상관없습니다. 앞뒤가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순놈을 여기다 낍니다. 안놈에다 끼고 우찌를 대시고 이렇게 때려주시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붙이게 되는데, 현재는 약간 찌그러집니다. 요 찌그러지는 이유는 얘는 지금 이 가시면은 두께가 한 두세 겹 정도 되는 가죽에 꽂는 게 맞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한 장에다 하다 보니 길이가 길어서 한쪽으로 짓눌리다가 오른쪽으로 꺾이는 요런 현상이 좀 나타납니다. 요 우찌와 종바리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지금 요건 8mm고 요건 10mm입니다. 사이즈가 많이 커 보이는데 이거를 종류별로 다 갖기는 뭐 한다면 요렇게 멀티 종바리라고 사이즈별로 나눠져서 한 개로 찍힌 요런 종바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걸 사셔서 사이즈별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